옛날 옛적 산과 들로 둘러싸인 한적한 마을에 두 형제가 살고 있었습니다. 동생은 평소 부모에게 효도하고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씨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 누구나 동생을 칭찬하며 믿고 좋아했지요. 하지만 형은 달랐습니다. 욕심이 많고 좋은 것이 보이면 남의 것이라도 탐을 냈습니다. 그 때문에 부모의 속은 늘 새까맣게 타들어갔습니다. 어느 날 동생은 나무를 하러 숲으로 들어갔어요. 몇 시간을 쉼없이 나무를 하다 보니 땀이 비 오듯 쏟아졌지요. 동생은 개암나무 그늘 아래서 잠시 쉬기로 했어요. 그때 나무 위에서 개암 열매 하나가 툭 떨어졌어요. 동생은 가장 먼저 아버지께 드릴 생각을 했습니다. 그 뒤로도 몇 개의 개암이 더 떨어졌어요. 어머니와 형 내외 몫까지 챙긴 뒤 마지막으로 자신의 몫을 담았습니다. 하지만 귀가하려는 사이 어느새 밤이 깊어졌어요. 설상가상으로 길까지 잃고 말았습니다. 그때 낡은 집 한 채가 눈에 들어왔어요. 집안은 아무도 살지 않는 빈집이었습니다. 그런데 밖에서 이상한 기척이 들려왔어요. 얼른 대들보 위로 몸을 숨겼어요. 이곳은 바로 도깨비들의 집이었어요. 도깨비들은 금방망이와 은방망이를 꺼냈어요. 방망이를 두드리자 맛있는 음식들이 끝없이 쏟아져 나왔지요. 도깨비들은 노래를 부르며 흥겹게 놀았습니다. 지켜보던 동생은 배가 고파졌어요. 그 순간 개암 하나를 딱 깨물었는데 도깨비들은 집이 무너지는 줄 알고 방망이도 챙기지 못한 채 혼비백산 달아나 버렸지요. 동생은 조심스럽게 내려와 방망이를 잡았어요. 그 방망이 덕분에 동생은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이 소문은 곧 형의 귀에도 들어갔어요. 형은 똑같이 해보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도깨비 집으로 향했지요. 형은 남 생각은 하지 않고 자기 몫부터 챙겼습니다. 형은 도깨비가 오기만을 기다렸어요.
밤이 되자 도깨비들이 다시 나타났어요. 형도 똑같이 개암을 깨물었지만 도깨비들은 더 이상 속지 않았습니다. 형은 호되게 벌을 받았습니다. 모습마저 흉하게 변해버렸지요. 마을 사람들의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그제야 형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동생에게 용서를 빌었습니다. 동생은 형을 용서해 주었습니다.
Yep.
그 뒤로 형은 개과천선해 착하게 살았어요. 형제는 오래도록 사이좋게 살아갔답니다. 착한 마음은 복을 부르고 욕심은 화를 불러요.